이게 아직 쓰레빠인지 운동화인지 아 이걸 잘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신발을 사고 싶고 신고 싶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용82 리뷰 채널의 용팔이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신발, 이걸 신발이라 그래야 되는지 쓰레빠라 그래야 되는지, 아 이걸 뭐 샌들이라 그래야 되는지, 아 그걸 잘 모르겠네. 네, 어쨌든 새로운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디다스 이지 라인업 중에 하나고요. 이지 제품이 최근에는 굉장히 인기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똑같은 디자인의 색깔만 계속 바꿔서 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식상하다 아니면은 조금 지루해 하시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간혹 가다가 히트를 치는 제품들이 종종 있으니까요. 그래도 이지 라인업이 발매될 때마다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들고요. 뭔가에 이렇게 좀 변화를 통해서 이지도 이전의 영광을 다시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조금씩 뭔가의 변화를 꾀하고 있다라는 게 이 제품을 통해서 좀 보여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지는 이런 기본적인 라인업뿐만 아니라 슬라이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쓰레빠 라인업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전에 나왔던 게 이지 슬라이드라 그래서 우리가 흔히 우스갯소리로 목욕탕 신발, 모, 목욕탕 쓰레빠 같다라는 그런 제품이 발매를 했었고요. 그렇게 우스갯소리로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resell가는 쓰레빠 중에 굉장히 높은 resell가를 자랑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폼 러너라고 하는 게 발매가 됐습니다. 쓰레빠의 약간 좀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실제로 이 착샷이라든지 이런 이미지 사진이 나왔을 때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똑같이 생각하셨을 겁니다. 야, 이거를 어떻게 신으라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 굉장히 좀 기괴하게 생겼고 이게 뭐 쓰레빠인지 이게 뭐 뭔지 모르겠습니다. 뭐 어떤 영역으로 이제 정의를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신을 수 있는 약간 기괴하게 생긴, 그리고 구멍이 엄청 많이, 많이 나 있는 그런 제품이 발매가 됐습니다. 첫 번째 발매됐었던 그 컬러는 지금 뭐 아무리 우리가 이상하게 생기고 신을 수 없을 것 같다라고는 하지만 해외 셀럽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멋있게 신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인기의 척도로 삼을 수 있는 resell가가 굉장히 높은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두 번째 컬러가 발매가 됐습니다. 두 가지 컬러가 발매가 됐었는데요. 오늘 발송받은 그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이렇게 마분지 박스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이지의 마분지 박스의 그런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는 이지의 박스는 여기에 뭔가 막 적혀져 있는 그런 박스였는데, 지금 박스 외관에는 여기 사이즈 태그 말고는 뭐 적혀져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 박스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박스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폼이라고 적혀 있는 그런 박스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원래 이제 기존의 이지 박스를 약간 뒤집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디테일을 가진 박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서랍식이 아니라 그냥 열리는 그냥 박스로 되어 있다라는 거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발은 이렇게 역시나 양쪽을 하나하나 이제 속지로 감싸 놓은 그런 형식을 갖고 있고요. 속지를 빼보면 이렇게 폼 러너라고 적혀 있는 그런 글씨 폰트가 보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지 폼 러너 made by 아디다스라고 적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저는 사이즈 이백육십오 제품을 선택을 했고요. 사이즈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잘못 선택한 것 같습니다. 사이즈 미스를 한 그런 제품이고요. 실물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마 굉장히 처음 보는 디자인의 것들이 이제 눈에 많이 보이실 겁니다. 물론 이게 전에 한번 나왔던, 나왔기는 하지만 저는 아예 관심사에서는 아예 벗어나 있었던 그런 제품이고요. 많은 분들이 뭔가 좀 신기해서 많이 찾아보고 계시는 그런 제품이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를 처음 봤을 때는 진짜 말도 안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해외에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신고 나온 거를 봤을 때도 약간 조금 저건 이상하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요. 이번에는 일단은 뭐 이게 설마 되겠어? 아니면 이걸 혹시 당첨이 되더라도 이거를 신을 수 있겠어? 라는 그런 생각을 어, 해 봤습니다만, 실제로 이렇게 딱 보, 보고 나니까 저는 어, 만약에 사이즈가 맞는다면 신고 다닐 만한 용기가 생긴 것 같습니다. 실물로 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이상하지는 않고요. 신었을 때 꽤 괜찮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제품인데 찬찬히 하나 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살펴볼 것도 없고요. 그냥 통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뭔가 이음새나 이런 거 없이 그냥 하나의, 그냥 하나의 소재로 그냥 딱 어디서 찍혀서 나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이고요. 어, 흡사 얘기하면 우리가 크록스 브랜드 잘 알고 계시죠? 그 크록스 브랜드의 기괴한 버전이라 그래야 되나? 조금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앞코 부분이고요. 조금 요렇게 올라와서 약간 둥글둥글하게 생겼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고요. 굉장히 구멍들이 많이 뚫려 있습니다. 이게 쓰레, 쓰레빠, 그 이지 슬라이드, 슬라이드와 비슷한 연장선상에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이제 폼 러너라고 이름이 붙여진 것답게 하나의 폼으로 되어 있고, 러너라고 하면 이걸 신고 달릴 수 있다라는 얘기인가요? 쓰레빠를 신고 달릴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뭔가 조금 활동적인 그런 느낌의 것들을 만들어낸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구매한 컬러는 그레이 컬러의 제품이고요. 이렇게 약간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대리석 무늬처럼 이제 페인팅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게 페인트로 칠한 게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페인팅의 그런 무늬들은 개체별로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큰, 눈에 보이는 가장 큰 특징은 굉장히 구멍들이 많이 뚫려 있다. 고요. 여름에 비 올 때 신으면 진짜 간지나게, 어, 비 올 때도 되게 간지를 챙기면서 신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입구 쪽이 굉장히 조금 이렇게, 어, 얇게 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신고 벗기가 조금 어, 타이트하다라는 그런 얘기들도 있는데 제가 이따가 한번 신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지 칠백의 그런 outsole을 닮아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뭐 다르게 뭐 고무가 접착이 돼 있거나 아니면 뭔가의 다른 이음새가 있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통으로, 통으로 하나의 소재로 되어 있는 그런 샌들, 신발, 뭐 쓰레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이쁘게 생겼다라는 거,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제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는 많은 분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저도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굉장히 기괴하게 생겼고 이거를 뭐라고 말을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이게 뭐 이, 야, 이거를 어떻게 신고 다녀? 라는 생각이 가장 지배적이긴 했습니다만 실물을 받고 보니까 어, 그 우리가 생각하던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어, 실제로 신어본 결과 생각보다는 멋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제 말에 동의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실물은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고, 그리고 우리가 아는 흔히 크록스라고 하는 그 브랜드의 그것과 착화감은 굉장히 비슷합니다만 디테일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재밌게 아니면 멋있게 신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여름에 비 올 때는 굉장히 어, 비 올 때도 간지를 내면서 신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폼 러너에 대한 생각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신발, 재밌는 이야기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